자, 안녕하세요. 어, 이번 시간에는 수련장을 가는 방법이랑 또 수련장에서 펀치를 사용하는 방법, 또 상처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의외로 모르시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자, 먼저 전체 맵을 열어주시고 전체 맵에서 월드 맵, 세모 버튼을 눌러서 월드 맵을 열어주시면 여기 왼쪽에 수련장이 있어요. 자, 이렇게 수련장을 클릭하면 수련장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자, 처음에 이제 수련장에 들어가게 되면 저 펀치 기계가 움직이지 않아요. 그 다음에 집중 모드로 들어가도 상처가 보이지 않죠. 그래서 이 펀치 기계랑 집중, 아, 집중 모드를 어, 사용하는 방법을 이제 가르쳐 드릴게요. 자, 먼저 이제 무기를 바꾸고 싶으면 똑같이 오른쪽 버튼을 통해서 이렇게 무기를 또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 펀치를 사용하려면 여기 왼쪽에 앉아있는 고양이한테 말을 걸면 돼요. 여기 수련 관리 창구가 있죠. 자, 루카한테 말을 걸면 설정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트레이닝 설정에서 상처 설정에서 온을 눌러주시고 모드 설정에서 내려치기 모드로 눌러주시면 바로 작동을 하게 됩니다. 자, 그죠? 그러면 이제 여러 가지 연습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뭐 이런 연습도 할 수 있는 거고요. 뭐 이거 말고도 또 뭐 여러 가지 설정이 있는데 뭐 그것까지는 사실 할 필요는 없겠죠. 요 정도만 이제 연습하셔도 충분히 수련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수련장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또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